네, 이제 본격적으로 수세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어, 그 전에 앞서 앞에 그 바늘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바늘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이, 이 동그랗게 뜨는 요거는 이 코바늘로.
음, 코바늘,
네. 그리고 사각형으로 뜨는 거는 이와 같이 대바늘 가지고 뜨는 거예요.
대바늘,
그러니까 두 가지가 필요하죠.
음,
예, 그런데 이제 그거는 더 크게 두껍게 하고 싶으면은 두꺼운 거, 거를 쓰고 다양해요.
네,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음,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실은요?
실은 내가 사고 싶, 사고 싶, 뜨고 싶은 실을 사는 거죠. 근데 요즘 성능이 참 좋아져가지고 트리오를 풀지 않고 항상 이렇게 닦을 수가 있게 좋은 실이 다양하게 많이 나오죠.
네. 음, 네, 이제 이런 도구를 가지고 이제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동그란 이 수세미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네.
이제 코를 만들어요. 여섯 개를 만들어요. 처음에는. 이제 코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여섯 개를 만들어요.
네.
자, 하나, 둘, 셋, 긴장하니까 나오지도 않네. 넷, 다섯, 여섯. 그래가지고 이걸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뽑아요.
음,
응. 그러면 이게 동그라미 됐죠?
네.
그 다음에는 한 코, 두 코, 두 번 떠가지고 다시 집어넣어요. 옆에다, 옆에 사이즈의 구멍에다. 저렇게 덜면 이제 원형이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서 하면은 또 코 만들고 계속해서 이걸 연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 원형이 되고 있네요.
네, 네, 원형이 되고 있죠. 예, 크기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뜰 수가 있어요.
음,
크게, 크기는 내, 내 자유로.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뜨면 이게 시초예요. 이게 처음이에요.
하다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커요. 커져요.
음,
커지면 마무리를 하고 고리를 만들면 돼요.
아, 그렇군요.
네. 하나 만들어요. 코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손에다 끼고 여섯 코를 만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를 만들어서 이거 이거를 동, 원을 만들어요. 원을 만들어서 잡아 빼면은 한 코가 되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한 번 돌리고 더 돌려서 그 다음 코에다 넣어가지고 빼요. 빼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돌리고 또 돌리고 두 번씩 돌리는 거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원이 커져요. 이렇게 돌리고 또 한 코도 빼고 또 끼워서 뽑아가지고 돌리고 또 한 코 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이즈가 점점 커지죠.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여기서 첫 코에다 넣으세요.
네. 여기다요?
예. 그리고서 뽑아버리라 그랬죠? 뜨지 말고. 예.
네, 이걸 뽑아라.
다음 코를 넣으세요.
여기다 넣고 이거를 돌려.
어, 넣어가지고 돌려. 예.
잠깐만.
좀 길게 돌려서 빼고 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더 빼요.
돌려. 빼고 여기도
한 번 더 빼.
이거
응. 아니 이제 뺐잖아.
빼고. 네.
아이고 이거 뺐어요? 이제 이렇게 한 번 뺐죠?
네.
선생님 이게 이리 갔구나. 한 코를 뺐지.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뺐잖아요.
음.
그 다음에는 이거는 그대로 그냥, 예, 그대로, 예.
음. 다시 해볼게요. 네.
넣어가지고 빼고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돌리고 빼고
예, 연속으로 빼고, 응.
빼고 음, 또 넣고 넣고 돌리고 빼고 이것도 빼고.
빼고 또, 또 넣어가지고 돌려서 빼고, 예. 네.
아, 쉽네요.
됐죠?
예.
됐죠? 네. 이렇게 하면 됐어요.
어.
그래서 연속으로 계속해서 하면은 이게, 이게 돌아가죠.
네.
이제 근데 이제 한 가지 저 주의할 점은 선생님 내가 가르쳐 드릴게. 이거 다 뜨고 난 후에 받는 사람도 사각형이 이쁘다는 사람도 있고 원형이 좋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고루고루. 이제 이렇게 했으면 선생님 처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죠?
한 코를 빼라.
한 빼. 빼고 그 다음부터 뜨는 거예요.
빼고 얘다가 넣고
예. 넣고 돌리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응. 잡아당겨가지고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돌려서 빼고,
돌리고 이것도 빼고 빼고, 네.
응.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그렇게 그거 연속이지.
그래서 넣고
돌려서 빼고.
돌리고 빼고 이것도 빼고.
네. 계속 그렇게.
어, 쉽네요.
<laughs> 쉽지.
<laughs>
이제 선생님 집에 가시면 이제 이거 들고 앉으시겠네. 응?
음, 진짜 이거 하다 보니까
네.
응.
되게 좀, 네, 요령이 생기고 또 잡생각도 되게 사라지네요.
쉬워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이
네.
예, 이러고 잡념이 없어져.
잡념이 없어지고 없어지고 여기에 이제 몰두하게 되면은 정신적으로 좋고 손 건강도 좋잖아.
음, 네. 아, 그러네요.
예.
이 손, 손 이거 하는 게 지능에 우리 늙어서 노화가 빨리 오는 건데 머리
그렇지.
네.
정상, 정상적으로.
이거 치매 예방도 되겠어요.
네, 치매 예방.
음.
치매센터에 가도 손장난 시키잖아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어, 벌써 저 이렇게 땄어요.
네네, 됐어요.
떴어요. 어, 이렇게 땄습니다, 여러분.
많이 됐어요.
제가 할 수 있으면 남녀노소 모두가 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네.
다 할 수 있죠.
보세요.
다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한번 배우면은 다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지금까지 수세미를 만들어 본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지금까지 이제 고생해주신 우리 서조사 김귀련 어르신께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후. 그리고 이제 어르신 두 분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코로나 위기 때문에 고생들 하고 나오시지도 못하고 계시는데 조만간 다 좋아질 테니까 즐거운 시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어, 수세미를 만들어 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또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